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촬영을 해서 또 거리감이 <laughs> 생겼지만 카메라랑 제가 이번에 4박 5일로 일본 도쿄에 가게 됐습니다. 워홀 끝나고 돌아온 지 한 2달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다시 가게 됐고요. 이번 여행의 목적은 오직 덕질 하나. <laughs> 그것 때문에 가게 됐는데 비행기 값이 너무 아까워서 1박 더 해서 총 4박 5일로 갔다 오게 됐습니다. 아직 짐을 하나도 안 싸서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sure it is yours. We look
랑이가 딴 데 보고 세연이가 눈 감으면은.
座席の間に一度お入りいただいてから手荷物の収納をお願いします。
With direct service to the Toei Asakusa Line and the Keikyu Line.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할래요. 고생 많았어요. 야.
여기는 요코하마의 이시카와초 역이고요. 모토마치 쇼핑 스트리트 가려고 여기로 왔습니다. 대충 어디만 가야지 알아보고 왔더니 구글 지도 보니까 오늘 모토마치 쇼핑 스트리트 휴무더라고요. <laughs> 여긴 뭐지? 뭐가 휴무인 거지? 배고파 죽겠는데 먹을 데가 딱히 없네. 약간 옷가게 이런 거랑 조금 카페밖에 없어서 배고픔. 저 원래 쇼핑을 별로 안 좋아해서 내가 생각했던 건 이런 브랜드들 말고 아기자기한 소품 그런 거 파는 그런 거를 생각했는데 그냥 고급진 쇼핑거리네. 벌써 크리스마스구만. 그냥 밥 먹을 거 찾다가 걷다 보니 모토마치 쇼핑 스트리트이 끝났어. 내가 이래서 미리 계획을 짜는 건데 혹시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 아까 역 쪽에 가스토 있었는데 가스토 먹어야 돼. 아, 근데 요코하마까지 와서 가스토는 아니면 아까 사람들 줄 서 있던 빵집에서 빵 사서 공원 가서 먹을까?
12月の2週目ぐらいかなと思います。
빵집에서 빵 짱 많이 사고 도토로에서 오렌지 주스 하나 샀어. 공원 가서 먹어야지. 짜잔, 모토마치 상점가 근처에 있는 미나토노 미에루 뭐였지? 미나토노 미에루 요. 슈. 와! 건물 이런 공장 건물이랑 맨션 이런 게 많아서 엄청 이뻐 보이진 않은데 바다가 있어서 트여 있어서 좋다.
점점 중국스러워지는데 여기에 요코하마 차이나타운이 있거든요. 흥미는 없지만 그냥 어떤 느낌인지도 대충 알 것 같지만 살짝 보고만 와보려고요. 중국 음식 가득. 나가야겠다. 사람 너무 많아. 여기가 입구였나 봐. 우리나라 이제 거의 다 떨어졌는데 일본은 이제 시작이다. 여긴 평지다. 좋네. 그리고 바다 옆이라 바닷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 짱 큰 식당도 있어. 공원이라 이런 피크닉 세트도 있네. 저기 아카렌가 창고. 여기는 요코하마 아카렌가 소코라는 곳입니다. 역시 사람들이 많고 뭐 하는 데인가? 크리스마스 마켓 지금 안 하겠지? 지금 하나 본데? 언제부터야? 이야. 먹을 것도 많네. 여기 맛있어 보이는 것도 엄청 많고 뭐도 엄청 많고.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와서 먹었지. <laughs> 아, 진짜 자세히 안 찾아본 결과가. 맛있겠다. 코에 뭐, 아, 무당벌. 여기서 딱히 사고 싶은 건 없네. 아, 여기서 먹을걸. 이제 2층 구경해야지.
그냥 음식 하나 봐. 1호관은 2, 3층이 준비 중이라 볼 게 없고 2호관이 더 볼 게 많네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음식 팔. 근데 여기를 입장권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대요. 지금은 저기 월드 포터스라는 쇼핑몰이긴 한데 구경하러 가고 그 뒤에 저기 관람차 있는데 가서 원래 해 질 때 보려고 그랬는데 4시 반 시간 보고 타던지 말던지 해야겠어요. 월드 포터스 저기 저거 있다. 뭐라 그러지? 저거. 저도 모르니 움직여야지. 짠! 여긴 코스모 월드라고 작은 놀이동산인데 저 관람차가 제일 유명하고 오, 종류 되게 많네. 여기 코스모 월드는 입장은 무료고 자기가 타고 싶은 것만 티켓 사서 타면 된대요. 후름라이드도 있고. 꽤 종류가 많네. 아, 저 건너편에도 있구나. 혼자 와서 뭘 타냐. 이런 게임도 있고. 관람차 1,000엔, 900엔, 800엔 정도 하네요. 10,000원? 딴 거는 별로 탈 생각이 없고. 혼자 타면 재미없잖아. 관람차?
혼자 여행하면 이런 게 또 쓸쓸한. 애기들 있거나 친구랑 오면 재밌어요. 티켓 원하는 것만 사고 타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컵누들 뮤지엄인데 이제 컵라면의 역사 이런 것도 있고 입장료 성인 500엔, 고등학생 이하 무료래요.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자기가 원하는 토핑을 넣어서 컵라면을 만드는 체험이 있거든요. 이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마 미리 예약해야 되는 걸로. 이거 오사카에도 아마 컵라면 뮤지엄 있을걸요? 그 만드는 거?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우와, 예쁘다. 예전에 왔었는데 소금빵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고. 시오 2개랑 멘타이코 하나랑 애플파이 하나. 역시 이쁘구만 일루미네이션. 이토야 문구 왔어요. 예쁘다. 아, 여기가 이렇게 넓은 데인 줄 알았으면 일찍 올걸. 필요한 것만 사고 나가. 진짜 반나절을 있었으면.
짠! 여기는 라이브맥스라는 호텔이고요. 예전에 갔던 데랑 비슷한 느낌? 여긴 전자레인지랑 커피포트도 있어. 오, 깔끔 깔끔. 피곤해. 빨리 씻고 쉬겠습니다.
맞아.
아, 겨자, 아!
진짜? 아니, 그러려고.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누군가가
한국 간다. 안녕.